네, 반갑습니다. 자, MBN골드 김태윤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시장 뭐 전반적으로 이제 바이오 섹터를 보유하신 분들과 이제 바이오 섹터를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의 그 심리적인 편차가 상당히 좀 다를 수 있는 하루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어제 전만 하더라도 오히려 반대 흐름이었죠. 뭐 바이오 섹터를 보유하신 분들은 오히려 시장에서 소외감을 느끼고 오히려 이제 AI 소외 업종에 대한 모멘텀이 붙은 업종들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또 이렇게 좋은 시장이었는데 지금 약간 결 자체가 갑자기 이 ABL바이오의 그 기술 이전, 라이센스 아웃과 관련된 이슈가 부각받으면서 이제 분위기가 확실히 다시 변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장도 결국에는 지금 ABL바이오가 아직까지 상한가를 이제 안착하지는 못했지만 이 ABL바이오에 대한 만약에 어떤 가치적인 측면에서 고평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었다면은 다른 후발주자들도 마찬가지로 상방이 제한될 수 있겠지만 이 ABL바이오에 대한 어떤 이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들 아직까지 상방 여력이 열려있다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특히나 뭐 이전에 이제 BBB 셔틀 관련해가지고 그 시장을 주도했었던 뭐 디날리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이 그 당시에 뭐 라이센스 아웃한 규모가 막 5조 정도 되는데 그 당시에 15조 평가를 받았다. 자, 근데 이번에 이 라이센스 아웃한 이 규모를 총 보면은 한 7조 원대에서 했으니까 이 ABL바이오가요. 그래서 뭐 시가총액은 뭐 10조 이상 가야 된다라는 그런 논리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제일 중요한 종목은 결국에 이 ABL바이오에 대한 그 흐름을 좀 보여야 될 것 같고요. ABL바이오가 만약 장중에 또 상한가를 안착한다라고 한다면은 뭐 후발주자들 다시 한번 또 수급이 붙을 수 있다. 결국에 지금 수급이 당분간은 제약바이오 섹터에 대한 수급 쏠림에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지금 워낙 시장의 그 순환매 흐름들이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사실 저도 ABL바이오 또 저 고객분들 갖고 계시고 있는 상황이겠지만 우선 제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그동안 좀 소외받으면서 저도 좀 많이 참았었거든요. 근데 결국엔 순환매가 빠르다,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지 않은 업종들은 뭐 지금 당장은 어떤 수급 쏠림으로 인한 시장에서 소외를 받을 수 있을지라도 결국에 어떤 전반적인 뭐 시스템 리스크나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부각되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뭐 풍부한 유동성을 기반으로 기회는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서는 우선 제약바 섹터 내에서 한번 우리가 좀 수익을 계속해서 좀 이렇게 실현하고자 하는 그런 전략이 당분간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리뷰할 종목은 총 이제 4종목이 있습니다. 좀 빠르게 가보면은 3빌리언. 자, 제가 이제 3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제가 이제 눌림목 매매나 또는 좀 바닥권에서 turnaround 되는 종목들을 좋아하는데 이 미국 진출에 대한 모멘텀하고 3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시장이 좋지 않을 때도 불구하고 그때 시세가 좀 버텼습니다. 그래서 이 3빌리언 뭐 오늘도 지금 거의 8% 가깝게 현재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1차 목표가 달성을 했고, 자, 2차 목표가는 11,500원으로 상향해서 조금 더 끌고 가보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처캠 두 번째 리뷰할 종목이고요. 이 퓨처캠도 제가 11월 5일 날 공략했던 종목이고 지금 벌써 이제 매수가 대비해서 25% 가깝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바이오 섹터가 못 올라갈 때도 이 방사성 의약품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셀비온이나 듀켄바이오나 우리가 이제 퓨처캠을 방사성 의약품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런 다른 기업들 대비해서 이 퓨처캠의 시가총액이 5천억이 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제가 집중을 했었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기술 이전하거나 아니면 임상 이상과 관련된 부분들 진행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기업보다 시가총액 높은 기업들이 많아서 우선 이 기업도 상대적으로 이런 신약 개발 기업들 중에서 전반적인 어떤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좋게 나왔던 기업들 중에서 시총이 좀 낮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급등하기 전에 좀 매수를 해둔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약간 매물대, 요 구간에 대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이 퓨처캠의 어떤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이 ABL바이오가 꺾이지 않고 버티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전히 제가 어제 공개방송에서 사실 저는 시가총액 10조 이상은 바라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가 이제 5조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이제 종가 기준에서는 7조 조금 못 미치는, 근데 오늘 또 올라갔으니까 이제 뭐 한 9조대 올라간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ABL바이오가 꺾이지 않는 이상은 다른 이런 파이프라인에 대한 이런 가치나 전반적으로 좀 비싸지 않은 퓨처캠도 마찬가지로 이전 매물은 한번 소화하지 않을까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한 지금 소화하는 과정이고, 네, 추가적인 가격 전략은 조금 더 열어놔도 된다라는 관점이라서 자, 4차 목표가 26,500원 좀 단계식으로 갈게요. 단계별로 좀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자리를 통해서 계속 리뷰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리뷰할 종목은 D&D 파마텍입니다. 자, D&D 파마텍은 이 종목은 이제 권리락이 되고 나서 지금 오늘 이제 그 권리락 효과 때문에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두 가지의 기대감이 있었죠. 뭐 메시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나 어떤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있겠지만 사실 그 한 번 더 주가를 슈팅을 땡겼던 거는 뭐 물론 뭐 무증 이슈도 있었겠지만 그 화이자와 이 노보노디스크의 이 메세라를 두고서 또 경쟁 입찰 경쟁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sell on이 좀 나왔습니다만 결국에 지금 뭐 ABL바이오의 어떤 기술 이전 기대감이나 특히나 지금 시장의 메인 키워드 자체가 어떤 뭐 항체 쪽 이런 이 뭐야 항암제 쪽에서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된 부분들로도 좀 포커스가 같이 조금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도 있다 보니까 오늘 이 권리락 효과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 대한 분위기를 본다면은 우선은 뭐 사실 지금 진입하는 거는요 조금 리스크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대신 이제 보유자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89,500원으로 제가 이제 8차 목표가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매수가 대비해서는 한 85% 정도까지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메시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 임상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유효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우선은 바이오 섹터에 대한 투심이 살아있는 이상은 아직까지는 좀 보유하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대신에 지금 이 각 이평선들의 이격 자체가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할까에 대한 이런 관점보다는 언제 내가 비중을 조절을 할까에 대한 주목을 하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라면은 우선은 한 뭐 5일선이나 11선 정도 조금 주기가 짧은 이평선에 대한 부분들 이탈하면은 우선 어느 정도 수익을 조금은 챙겨두면서 추후에 다시 한번 조정 나왔을 때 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확보하시는 게 현실적으로는 지금 상황에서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리뷰할 종목도 자, PNS 로보틱스거든요. 자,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또 권리락, 최근에 이제 권리락 되고 나서 그 권리락 효과 때문에 요즘에 이제 권리락된 종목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대표적으로 뭐 PNS 로보틱스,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D&D 파마텍, 또 G2G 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권리락, 이 무상증자 관련된 이제 권리락이 되고 나서 주가가 또 같이 약간 일종의 테마 아닌 테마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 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PNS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뭐 방송에서 추가적인 목표가 전략도 제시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냥 요 정도면은 수익 적당히 챙긴 것 같아가지고 저는 우선 추가적인 목표가보다는 요거는 그냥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가고 또 저희가 이제 매월 말에 또 최고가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 한번 그냥 기대만 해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PNS 로보틱스는 그냥 여기서 목표가는 마무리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공략할 종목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오늘 뭐 바이오를 제외하고는 제가 뭐 어떤 섹터를 잡아야 될까 아예 도저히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바이오 중에서 그나마 좀 바닥에서 좀 거래 붙이면서 올라가는 종목인데 이제 시세가 근데 조금 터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공략을 하겠다라고 마음먹었던 자리보다는 조금 더 많이 올라가 있어서 꼭 요거는 이런 종목들은 뭐 바로 붙기보다는 조금 분할로 좀 접근하시는 전략이 맞다라고 봅니다. 자, 현재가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현재가 6,540원, 종목명은 이뮨온시아라는 기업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아침에 바이오 섹터 하나 정도는 오늘 생쇼에서 하겠다라고 하면서 한 7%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좀 해봐야겠다 했는데 뭐 제가 뭐 가지 마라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좀 이미 이렇게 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근데 우선은 아까 말씀드렸던 논리하고 비슷합니다. 지금 아무튼 간에 시장은 계속해서 바이오 섹터에 대한 어떤 이슈나 또 기술 이전 기대감이나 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또는 뭐 학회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지금 맞물릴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시장에서 지금 메인 키워드가 뭐냐면은 물론 뭐 ABL바이오의 어떤 이런 기술 이전 기대감 때문에 그게 이제 촉매제 역할을 했겠다라고 볼 수, 불을 지피는 역할을 했겠지만 사실 우리가 AI라는 어떤 수혜 업종에 대해서 그동안 정말 많이 올라간 섹터들이 많죠. 뭐 대표적으로 뭐 반도체도 될 수 있고 전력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도 될 수 있고 등등등 이런 부분들이 수혜를 받았는데 지난밤 미국장에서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약간 조금 힘이 딸리기 시작을 한다라는 부분들을 본다면은 이제는 뭔가 AI에 대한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 물론 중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당연히 좋겠습니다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뭐 바이오나 아니면 어떤 경기와 무관하게 움직일 만한 좀 이런 섹터들 이런 것들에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봤던 거고요. 제가 어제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뭐 미국의 S&P 500 내에서 이 경기방어주 업종에 대한 비율이 역대급으로 지금 낮아졌다라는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무시할 수는 없다. 그런 관점에서 헬스케어 섹터는 대표적인 또 경기방어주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우선은 아무튼간에 직전 고점에 대한 매물 소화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분할로 꼭 접근을 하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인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는 사실 뭐 유한양행과 관련된 또 이슈가 좀 있겠지만 대표적인 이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후보명 IMC001이나 IMC 이제 002, 뭐 또는 IMC201 이쪽에 대한 부분들인데 우선 PD-L1 항체를 표적으로 하고 있는 IMC1, IMC001 파이프라인이나 또는 뭐 CD47 항체 타겟으로 하고 있는 IMC002에 대한 어떤 이 모멘텀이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왕이면은 지금 뭐 사실 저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끌고 가는 게 맞다라고는 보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비중을 약간 일정 비중은 지금은 약간 트레이딩도 같이 병행을 하게 된다면은 이런 이뮨온시아 같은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한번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을 해봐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지금 이 IMC202 같은 경우에는 뭐 아스트라제네카의 차세대 면역 항암제와 또 동일 타겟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특히나 뭐 비교 임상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또 긍정적으로 또 수치가 발표가 되는 등 앞으로의 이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 한번 기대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최근에 하나 이슈가 좀 있었던 게 하나가 있는데 자, 오늘 그냥 제목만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우선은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림프종 신약, 식약처의 희귀약 지정 신청을 했다라는 내용이 11월 10일 최근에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또 희귀약 지정 또 신청이 돼서 추후에 또 선정이 된다면은 또 이런 것들도 하나의 또 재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제가 뭐 어떤 바이오 종목을 공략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은 우선은 시장의 흐름상 바이오 섹터에 대한 수급 쏠림에 대한 부분들을 그래도 단기적으로라도 좀 대응을 해보자라는 관점에서 좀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뮨온시아를 공략을 해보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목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뭐 사실 지금 목표가 뭐 이미 제가 생각했던 <laughs> 목표가로 와가지고 예, 더 그 다음 라인 가격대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1차 목표가는 7,000원으로 가고요. round number 그냥 7,000원으로 갈게요. 1차 목표가는 7,000원으로 가고 손절가는 5,200원으로 갈게요. 이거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거는 조금 생각보다 올라가 있어서 분할로 접근한다는 관점에서 손절가는 5,200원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개방송 3시 40분에 진행을 하고요. 제가 어제 뭐 ABL바이오뿐만 아니라 뭐 애플바이오나 이런 것들도 관련해서 뭐 테드 쪽 관련된 뭐 갑상선 암병증과 관련된 룬드백의 어떤 관련된 발표나 이런 것들 자료 뭐 밴드나 텔레그램에다 올려드렸고요. 오늘 공개방송 3시 40분에도 아직까지 좀 부각받지 않은 바이오 종목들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 높은 기업들에 대한 리스트나 제가 바라보는 좀 눌림목 공략할 수 있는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오후 3시 40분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